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풍수적인 관점에서 이 시기에 하면 좋은 또 집안을 그 돈복 터지게 만들어줄 그 풍수 방법 간단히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긴 장마라든지 또 우기가 지나게 되면 그때 그 생활 공간의 그 에너지와 그 균형이 치우쳐 있지 않도록 우리는 그 풍수적인 조치를 취하면 좋습니다. 집의 그 모퉁이 구석진 공간에 우리는 특히 그 신경을 쓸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런 공간에서 더욱 그 정체된 에너지가 잘 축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런 경우 그 청소 후에요, 그 모퉁이 공간에는 그 소금을 담은 그 소금 접시를 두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. 그곳에 남아있을 그 부정적인 그 기운의 그 퇴치에도 좋다는 것이죠. 이런 그 환경에서 또 집안은 더욱더 긍정적인 그 화표 에너지의 그 활기찬 유입을 몰고 오게 됩니다. 또한 그 집의 그 식물 화분 가운데 크지 않은 크기의 그 작은 화분을 하나 고르셔서요. 이렇게 고른 이 화분 하나를 집의 그 남쪽 구역에 그 상징적으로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 공간이 그 낮 시간에 또 자연 채광이 아주 좋고 또 통풍이 좋은 그런 위치라면 특히 그 풍수 효과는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. 남쪽 구역의 그 상징에서는 긍정적인 그 에너지의 그 원천이 되는 그 공간으로서 또 집안의 그 에너지를 크게 그 고양시켜줄 그 돈복의 힘이 왕성히 이어진다는 것이지요. 그곳에 놓아둔 그 성장의 암시인 그 작은 녹색 식물 화분은 집안으로 그 성장이나 또 번영 또 활력을 몰고 오게 됩니다. 화폐 에너지의 그 지속적인 또 불러들임을 통해서 이렇게 그 집안의 정체된 에너지는 그 공간에서 또 긍정적인 기운의 그 에너지가 지배하는 공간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. 이렇게 우리가 또 시기 시기마다 더 돋보이게 그 생활 공간의 그 에너지를 또 돈복 터지는 그 에너지로 또 바꾸어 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 방향을 또 올바른 방향으로 잡아주는 그 일이 우리가 하게 되는 이런 풍수 시도가 되고요. 이런 그 풍수적인 또 배려로 인해서 결국 집안의 그 돈복은 더욱더 그 가속이 된다는 것이죠.